네. 추경안에서 취업 성공 패키지 관련해서 어쨌든 민간경상 보조금 삼십오억 원을 추가 요구를 하셨는데 지난 이천십이 년에도 삼백삼십일억 원이 불용액이 발생하신 거 알죠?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 관련해서.
네, 제가 그렇게 보고 받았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이렇게 예산을 증액을 하면은 이것은 뭐 지금 그 환노위 자체의 검토 보고에도 보면은 이게 결국은 작년과 비슷한 또 하나의 불용 예산, 불용 예산이 예상되는데 거기다가 또 추가적인 예산을 배정을 한다라고 하는 게 뻔하게 불용이 될 줄 알면서 지금 예산을 다시 추경 예산을 편성하는 방식이거든요. 이에 대한 대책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만 나와 있지 이게 없는 상태입니다. 장관님, 이게 꼭 추경 편성이 필요한 예산입니까, 이게?
그, 이 추경을 편성, 편성하는 데 있어서 아까 설명, 제안 설명에서 취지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정말 일자리 늘리기 위해서 꼭 긴요하고 즉시적으로 좀 효과가 날 수 있는 부분에 에, 예산을 편성하다 보니까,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취업 성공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불용이 있었지만은 최근에 취업 성공 패키지 이 관련해 가지고 어, 실제적으로 지금 청장년층들의 수요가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 걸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취업 성공 패키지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 이천십삼 년부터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을 위해서 취업 성공 패키지 이를 통해서 정말 일자리 미스매치가 최소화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적극적인 방향으로 사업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 뭐 계획은 참 좋으신데요. 저는 아, 기본적으로 노동부가 잡아야 될 방향을 조금 잘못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이 추경안에 보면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에 투입할 사백 명을 계약직으로 채용을 하신다고 했습니다. 육 개월짜리.
네, 추경 예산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네네. 지금도, 지금도 사실은 직업 상담을 하고 계신 분 중에 기간제가 상당히 많죠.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사실 박근혜 정부가 이천십오 년까지 공언했던 공공부문 비정규직 문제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는 오간데가 없고 또다시 추경까지 편성하면서 또 다른 지금 비정규직을 양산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추경을 편성하고 그를 통해서 취업성공 패키지 사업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취업성공을 제대로 이룩하게 하기 위한 직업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는 분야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고용 그 지원센터에 사람이 부족해서 장애인 고용공단에 있는 상담원까지 데려다가 지금 상담을 시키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면 장애인 고용공단은 실질적으로 상담을 해주는 사람들이 전국에 고용지원센터보다 센터가 많은 것도 아니고 훨씬 더 작은 지역에 있는데 거기서 사람을 빼가면은 지금 장애인 고용공단은 자기 실적도 지금 제대로 못 채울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 지금 직업 상담을 맞춤형 맞춤형이라고 말씀은 많이 하시는데 그냥 단순하게 전화통화해가지고 이렇게 미스매치가 되는 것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제대로 된 상담이 하나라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상담원들을 대거 좀 정규화하고 좀 그 사람들의 그 좀 근로조건을 향상시켜서 이분들이 제대로 된 상담을 해주고 열정적으로 취업 패키지가 제대로 될 수 있게끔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을 우선 만들어 주셔야지만이 이 길게 보면은 고용률 칠십 퍼센트가 가질 수 있는 거지 지금 당장 상담을 해주는 분들의 여건 자체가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 뭐가 진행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어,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시는 줄은 알지만 실질적으로 취업 지원과 관련된 서비스를 상담을 해주시고 있는 분들에 대한 근로조건 개선, 그리고 기간제가 아닌 이런 좀 정규직화할 수 있는 방안의 마련, 그리고 특히나 취약하다고 할 수 있는 장애인 상담 같은 경우에는 몇 군데 있지도 않지 않습니까? 장애를 가진 분들이 그 일부러 거기를 지금 상담을 하기 위해서 찾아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분들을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정말로 맞춤형의 상담을 해줄 수 있는지, 장애인 고용공단을 통해서는 어떤 방식이 있는지 조금 더 상세하고 어, 좀 세밀한 부분에 신경을 쓴 상태의 추경이 될 수 있도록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 지금은 그냥 조금씩 조금씩 더 하겠다, 이걸 더 하기 위해서 비정규직을 이만큼 채용하겠다라고 하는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이 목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 의원님 말씀하신 취지를 충분히 제가 공감을 하고, 어, 장기적으로는 지금 두 가지, 첫 번째 이제, 어, 우리 직업 상담 인력들의 전문 고용 안정, 그다음에 전문성 제고가 어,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번에 이제 공공기관 비정규직 고용 개선 대책이 지금 어, 추진됨에 따라서 어, 무기계약직 전환 등 이제 그 신분 안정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지금 추경에 의해서 임시로 이제 사백 명이 긴급한 어, 조속한 인력 충원이 불가피해서 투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에, 지금 기존에 이제 장애인 상담 관련해서 어, 인력이 조금, 음, 이쪽으로 편중돼서 장애인 관련해서 상담 서비스가 만약에 조금 저해를 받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건 즉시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 제 생각에는 이천십삼 년 사업들 이천십사 년에 지속적으로, 어, 체계적으로 추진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 기간제로 채용할 수밖에 없는 예산 특성상 사백 명 그 상담원들은, 어, 경험이 쌓이면 이제 소중한 또 인적 자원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최대한, 어, 안정된 인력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조금 그, 어, 모범적인 상황으로 저는 자꾸만 그 단시간 근로라든지 또는 기간제를 양산하는 방식이 아닌 지금 있는 기간제나 또는 무기계약을 해소하기 위한 방향, 그들에 대한 일자리 또는 근로조건을 개선시키고 그분들이 정말 자부심 있게 제대로 된 직업 상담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상담 서비스, 직업 상담 서비스와 관련된 인력이나 인프라가 확대되는 걸 제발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 필요한 겁니다. 고용률 칠십 퍼센트를 만들려고 한다라고 하는 게 제대로 된 상담을 해주지 않고 맞춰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서 그걸 달성할 수 있겠습니까? 제발 큰 정부에 대한 두려움을 좀, 어, 갖지 마시고 이걸 하기 위해 필요한 공적인 분야에 필요한 사람들에 대한 그 인력은 이 정부에서라도 더 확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최대한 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통한 중산층 칠십 퍼센트 복원은 복원을 위한 공공고용서비스 인력은 큰 정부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부분의 인력들은 어, 반드시 어, 고용 안정성과 전문성 그리고 적정성을 확보해 나가야 되는데, 에, 지금까지 이제 잘 아시다시피 이제 공공 부분에서는 이제 직제하고 예산의 에, 제한을 항상 받으면서 어, 필요한 인력들을 충당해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의원님들이 잘 많이 도와주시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이 부분의 해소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다음 김상민 의원 질의합니다.